안녕하십니까. 국민행복시대 독자중심 언론 YBC 뉴스입니다. 경기도와 경기중소기업지원센터, 미국 텍사스 주립대학이 공동 진행하는 경기도 UT 이노베이션 프로그램 수출협약식 및 인증서 수여식을 지난 20일 라마다 호텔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남경필 경기도지사, 최현덕 경제실장 등 한미 초청 인사와 관계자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UT 프로그램의 도움으로 미국 등 세계 시장 개척 성공 사례 발표와 UT 프로그램의 역할 및 성공 요인들을 설명했습니다. 최현덕 경제실장은 UT 프로그램을 통해 기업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수요를 파악해 맞춤형으로 지원할 것이며 수출하는 데 있어 위험 요소와 어려움을 줄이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내 85개 전통시장이 참여한 2014 경기도 우수시장 박람회가 평촌중앙공원에서 소통과 상생, 희망의 미래로란 주제로 지난 17일부터 19일까지 안양 평촌중앙공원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민관 협력 방식으로 마련된 이번 박람회는 시장별로 특화된 100여 개의 우수 상품을 소비자에게 홍보하는 것은 물론 전통시장 상인 간에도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됐습니다. 도심 속에서 진행된 이번 박람회를 통해 전통시장의 멋과 맛을 소비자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제2회 경기 승마대회가 지난 17일부터 19일까지 화성시 궁평항 특설경기장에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드넓게 펼쳐진 갈대밭에서 치러진 이날 대회는 전국에서 300여 명의 선수가 출전해 6개 종목에서 기량을 겨뤘습니다. 경기뿐 아니라 일반인들도 말을 타볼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과 함께 말 위에서 펼쳐지는 아찔한 마장쇼가 관광객들의 눈을 사로잡았는데요. 경기에 참가한 선수들은 물론 승마에 관심 있는 관광객들이 어우러져 승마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자리가 됐습니다. 지난해 교육도시 부문에서 대표 브랜드 대상을 수상했던 오산시가 이번에는 교육부에서 주최하는 11회 대한민국 평생학습 대상의 최고상인 국무총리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안았습니다. 이번에 오산시가 수상한 대한민국 평생학습 대상은 평생학습 발전과 저변 확대에 기여한 평생학습 특화 사업 가운데 우수한 사업을 선발, 시상하는 교육부 공모인데요. 이번 수상으로 우리 오산시의 대표적인 교육 특화 사업인 시민참여학교, 런앤런, 학부모 학습 동아리가 지역 발전의 업적과 성과를 도출함에 있어 전국 최고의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YBC 뉴스 손시은입니다.